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셔서 여러분들의 삶이 허망한 삶이 아니라 주님 앞에 값지고 주님이 칭찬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산책하기 열여섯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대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리를 막는 자입니다. 진리를 가로막고 자신이 그 진리를 자임하고 자신이 영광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명을 자신이 가로채서 자신이 영광을 받는 그 자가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그런 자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아들을 높이고 그 아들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에 순종하며 그 말을 자신의 삶에 준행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악한 포도 농부의 비유에서 우리가 그것을 잘 보지 않습니까? 그 아들의 말을, 그 아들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진노의 대상은, 진노의 자녀들은, 마귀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 하나님이 창조주심을 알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알지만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외면하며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주님의 진노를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누구에게 영광을 돌릴까요? 바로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려야 될 마땅한 영광, 하나님께서 받아야 할 그 마땅한 영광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는 것이죠. 그래서 당연히 그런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주신 것이지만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이 모든 영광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예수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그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기가 그 영광을 받아서 자기가 그 영광을 가로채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그 칭송과 찬송을 자신이 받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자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마땅히 돌려야 될 그 영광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피조물로서 마땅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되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그 영광을 돌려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임무이자 우리의 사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모든 믿음의 선배들, 모든 주의 종들이 그것을 사람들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나 중심으로 살았던 그 삶을 회개하고 내가 주인 되었던 그 삶을 회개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그 심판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 삶을 돌이켜서 내 중심으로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왕이 되어서 살았던 그 삶을 돌이켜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그렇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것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노의 자녀들은 끝까지 그 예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신이 그 영광을 가로채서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생각이 허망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영광을 받는 그 자기가 주인 되어 사는 삶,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는 그 삶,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에 앉는 그 삶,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생각하고 그 영광을 가로채는 그 삶이 허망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허망한 것이다, 헛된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날아가 버리고 말 것입니다. 심판의 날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심판하실 것인데 그러한 삶, 자신이 영광을 받으려는 그러한 삶은 허망하여서 바람 불면, 바람이 불면 날아가 버릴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보화를 쌓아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갔던 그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인정받고 칭찬받을 것입니다. 마치 알곡이, 알곡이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고, 날아가지 않고 온전히 수확되어서 곡간 안에 들어가듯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후 불면 바람에 날아가는 자기가 주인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주님께 영광 돌려서 알곡처럼 곡간 안에 들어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영광 돌려서 주님께 칭찬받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주님께 책망받고 진노의 대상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시편은 우리에게 악인의 멸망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인이 되어서 주님께 책망받고 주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고 주님께 멸망받는 이러한 비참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창조의 목적에 맞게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자신이 영광받고 자신이 그 영광의 자리에 앉아서 그 영광을 가로채는 자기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그 삶을 미련한 삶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준행하는 삶을 지혜로운 삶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절대로 내가 영광 받아서는 안 됩니다. 나는 주님의 종에 불과합니다. 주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 마땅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은 인생 주 앞에 설 때까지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의 말씀을 준행하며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의 명령을 기뻐하며 그 명령을 준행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께 칭찬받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진노의 대상이 되거나 주님의, 주님께 책망을 받거나 주님께 심판을 받는 이런 불행한 삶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삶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주만 바라보고 주만 의지하며 남은 인생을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만 의지하며 주님만 사모하며 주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큰 복과 은총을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